안녕하십니까, 물고기다리입니다. 오케이, let's get it!
프로메테아 스카이웰 이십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. Let's get it, let's get it. 자, 여기서 챌린지를 보면 한 개, 두 개, 세 개, 여섯 개, 일곱 개. 총 일곱 개가 나오는 거죠. 자, 와, 여기는 조금 복잡하다. 밑에 여기는 없으니까 여기는 제외하고 여기 한 개. 예. 그 다음에 위에 쪽부터 여기 두 개, 그리고 여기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 총 맞죠? 자, 확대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타이폰 일지, 요 끄트머리 한 개. 아, 두 번째가 쭉 가면 여기 한 개. 트랩 위치가 대충 이렇습니다. 여기 위에입니다. 두 번째 트랩, 세 번째 일지, 요게 보이시죠? 여기 여기서부터 이렇게 똥똥똥똥똥 오셔야 됩니다. 몇 개 했죠? 지금 총 세 개 했죠? 그 다음에 밑으로 쭉 내려가서 밑에 층 여기에 네 개, 어, 여기 끝에. 그 다음에 트랩 다섯 개, 아, 그 다음에 요 위에, 어이구 안 찍힌다. 일지 여섯 개. 오케이. 그 다음에 맨 밑에 네임드 마지막 일곱 개. 어, 이 위치에 가면 되죠. 그리고 어, 왜, 왜, 왜. 일리디안 기록. 어이구, 야옹, 야옹. 일리디안 기록. 여기입니다. 예. 자, 전부 축소를 해봅시다. 예, 전체 지도입니다. 오케이.
감사합니다. 물고기다리였습니다. Thank you.